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믿음을 본교회에 등록하고 육 개월이 넘은 또 학습 훈련을 받고 학습 문답을 통과한 분에게 학습식을, 그리고 일 년이 지나서 또 학습 훈련을 받고 세례 문답을 또 받고 어, 세례 문답을 통과한 성도에게 세례식을 베풀게 됩니다. 오늘은 어, 학습 두 분 그리고 세례 한 분을 오늘 학습 세례식을 통해 하나님께 어, 또 귀한 믿음의 고백을 행하고 또 모든 공회 앞에 서약하는 어, 순서를 이 학습 세례 문답식을 통해 거행하게 됩니다. 이 거행하는 기간, 시간 동안에 우리 성도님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세 분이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의 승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학습 세례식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학습식을 하겠습니다. 예, 우리 호명하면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선옥님, 고도희님 두 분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면 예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모든 죄를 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를 신뢰하며 그의 명령에 복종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여러분은 성경 말씀과 교회의 제반 규례를 열심히 학습하여 일정한 기간이 지난 다음에는 지체 없이 세례를 받기로 서원합니까? 예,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선옥 고도희 성도님 학습 문답을 통과하고 이제 학습식을 거행합니다. 먼저 서약하여 싸우니 그들의 고백대로 믿음의 승리를 이루고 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만 위하고 주님 때문에 사는 복된 삶들이 다 되게 해 주셔서 오직 유일하고 참되신 하나님만을 영원히 찬양하고 높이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례문답 하겠습니다. 양수원 씨, 예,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예, 문답하겠습니다. 오른손 드시고 질문하면 예라고 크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수원 씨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아야 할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크신 자비에 의하여 구원을 얻는 길 외에 소망이 없는 자인 것을 인식하십니까? 양수원 씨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 알고 그를 영접하고 그에게만 의지하기로 작정하십니까? 양수원 씨는 지금 성령의 은혜만을 의지하고 그리스도를 쫓는 자가 되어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여러분, 양수원 씨는 이제부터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성결과 화평을 이루도록 노력하기로 작정하십니까? 예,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예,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양수원 씨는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양수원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자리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학습을 받고 또 세례문답을 통과하여 우리 주님이 나의 주요 왕이심을 고백한 양수원 씨가 하나님의 계획과 뜻하심 가운데 자신의 죄인임을 철저하게 고백하고 오직 예수님만 의지하기로 마음에 굳게 믿으며 이 세례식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주의 영광만 드러내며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공포하겠습니다. 이선옥 고도희 씨가 학습 교인된 것과 양수원 성도가 세례 교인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